1789년 프랑스 혁명 때, 그때 다른 나라에는 무슨일이 있었나요? 1789년 조선은 태평성대였으나 프랑스대혁명, 미국헌법제정 등 같은 시대에 발생한 역사를 입체적으로 반복해서 보시면 역사에 대한 통찰력이 생깁니다. 1789년은 조선시대 정조 13년으로 이 시기는 조선의 정치적, 사회적 변화가 일어나던 시기입니다. 이 해에는 여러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소를 이장하고 1789년에 현륭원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이는 정조의 아버지에 대한 존경을 나타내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1789년에는 전국의 호수와 구수를 기록하여 간행한 호구 기록 문서가 작성되었습니다. 이는 조선의 인구와 세금 체계를 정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789년 조선의 인구는 약 1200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 시기는 농업기술의 발전과 함께 인구가 증가하던 시기로 조선 후기의 인구 증가가 두드러지던 시기입니다. 특히 18세기 후반부터 19세기 초반까지 인구가 급증하였고 이는 농업 생산성의 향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조선 후기의 사회 구조가 더욱 복잡해지고 상업과 도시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상인 계층이 성장하고 도시가 발달하면서 사회의 경제적 기반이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양반과 평민 간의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선 사회의 전반적인 구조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이후의 역사적 사건들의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1789년은 청나라의 통치 아래에서 농업과 상업의 발전이 두드러졌습니다. 농업 생산성의 향상은 새로운 작물의 도입과 농업 기술의 발전에 기인하였으며 이로 인해 인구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고구마와 같은 신대륙 작물의 재배가 확산되면서 기근을 예방하고 식량 생산을 증가시켰습니다. 상업의 발달은 대도시의 성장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상하이, 난징, 베이징과 같은 도시들은 상업 중심지로 발전하였고 이로 인해 상인 계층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상업적 변화는 청나라의 경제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전통적인 농업 중심 사회에서 상업 중심 사회로의 전환을 가속화했습니다. 또한 1789년은 청나라의 문화와 예술이 번창하던 시기로 문인과 예술가들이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문학 작품과 예술 작품이 창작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문화적 발전은 후에 중국의 근대화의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1789년 일본의 사회상은 문화적으로도 풍부한 시기였습니다. 에도 시대에는 상업과 예술이 발달하여 우키요에와 같은 목판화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가부키와 노와 같은 전통 공연 예술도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발전은 상인 계층의 부와 여유로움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농업이 여전히 주요 산업이었지만 상업과 공업도 점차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상인들은 도시에서의 상업활동을 통해 부를 축적하고 그들의 경제적 힘이 사회적 지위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상인 계층의 사회적 지위가 점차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또한 1789년은 일본의 쇄국 정책이 더욱 강화되던 시기로 외부 세계와의 접촉이 제한적이었지만 내부적으로는 다양한 문화와 사상이 교류하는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교류는 일본 사회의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1789년은 유럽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특히 프랑스 혁명이 시작된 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해는 정치적, 사회적 변화가 급격히 일어난 시기로 여러 국가에서 다양한 사건들이 발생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1789년 5월 5일에 시작되어 1799년 11월 9일까지 지속된 프랑스에서의 시민혁명입니다. 이 혁명은 프랑스 사회의 구조적 모순과 정치적 불만이 폭발하면서 발생하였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절대왕정 체제 아래에서 사회적 불평등과 경제적 위기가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프랑스 사회는 세 계층으로 나뉘어 있었으며 제1신분과 제2신분은 세금을 면제받는 특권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반면 제3신분 평민은 세금 부담이 크고 정치적 권리가 제한되어 있었다. 18세기 후반 프랑스는 여러 전쟁으로 인해 재정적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이는 국민의 불만을 가중시켰습니다. 특히 1789년에는 기근과 물가 상승이 심각하여 민중의 불만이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계몽 사상가들의 영향을 받아 자유, 평등, 인권에 대한 요구가 커졌습니다. 루소와 볼테르 같은 사상가들은 기존의 절대왕정과 신분제에 대한 비판을 통해 혁명의 이념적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1789년 6월 20일 제3신분의 대표들은 국민의회를 결성하고 헌법을 제정할 때까지 회의를 중단하지 않겠다고 서약하였습니다. 이는 혁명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1789년 7월 14일 파리 시민들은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여 혁명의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왕정에 대한 저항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1789년 8월 26일 국민의회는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을 채택하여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는 현대 민주주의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프랑스 사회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절대왕정이 무너지고 공화정이 수립되었으며 이후 나폴레옹의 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이 혁명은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와 인권의 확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789년 당시 유럽의 인구는 급격히 증가하고 있었으며 프랑스의 경우 인구는 약 3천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 시기 유럽의 인구는 산업혁명과 함께 증가세를 보였고 이는 사회 구조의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특히 프랑스에서는 귀족과 성직자 계층이 세금 면제와 같은 특권을 누리는 반면 평민들은 과중한 세금과 정치적 억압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1789년 프랑스는 심각한 경제 불황에 직면해 있었고 이는 농작물 흉작과 함께 평민들의 불만을 가중시켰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은 결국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으며 평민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1789년은 유럽, 특히 프랑스에서 사회적, 정치적 변화가 일어난 중요한 해로 이러한 변화는 이후 유럽 전역에 걸쳐 영향을 미쳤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을 넘어 인권과 시민의 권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789년은 미국 역사에서 미국 헌법이 제정된 해입니다. 이 해에 조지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미국의 정치 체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프랑스 혁명이 발발하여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미국의 정치적, 사회적 환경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1789년 당시 북미의 인구는 약 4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 중 대다수는 유럽에서 이주한 백인들이었고 아프리카에서 강제로 이주된 흑인 노예들도 상당수 존재했습니다. 당시 사회는 농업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계급 구조가 뚜렷했으며 상류층과 하류층 간의 격차가 컸습니다. 상류층은 주로 대지주와 상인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하류층은 농민과 노동자들이었습니다. 또한 원주민과의 갈등이 심화되었고 이로 인해 많은 원주민들이 그들의 전통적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이 시기에 북미는 정치적 독립을 향한 갈망이 커지고 있었으며 이는 후에 미국 독립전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는 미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1789년은 미국의 연방정부가 설립된 해로 연방정부의 권한과 주정부의 권한 간의 균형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또한 미국의 경제가 농업 중심에서 점차 산업화로 나아가는 초기 단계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후에 미국의 경제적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1789년 남미에서의 주요 사건 중 하나는 브라질의 무역 독점 철폐 외에도 스페인 식민지에서의 독립운동의 초기 단계가 시작된 점입니다.
이 시기 스페인 식민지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독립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으며 이는 후에 남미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또한 당시 남미의 인구는 약 1,500만 명에 달했으며 이 중 상당수는 원주민과 아프리카에서 온 노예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사회의 다양한 계층을 형성하며 경제적, 문화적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계 인구는 농업과 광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이들의 문화는 남미의 음악, 음식, 종교 등 여러 분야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와 함께 1789년은 남미의 사회적 불평등과 계급 갈등이 심화된 시기로 이러한 갈등은 독립운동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당시의 사회 구조는 지주와 농민, 그리고 노예들 간의 극심한 불균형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후에 독립을 위한 투쟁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1789년 당시 중동의 사회상은 오스만 제국의 지배하에서 형성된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16세기부터 18세기까지 전성기를 누렸으나 18세기 후반에는 내부의 정치적 불안정과 외부의 압박으로 인해 점차 약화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제국의 중앙 권력이 약화되면서 지방의 자치적인 세력들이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인구 측면에서 중동 지역은 다양한 민족과 종교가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였습니다. 아랍, 터키, 페르시아, 쿠르드 등 여러 민족이 있었고 이슬람교 외에도 기독교와 유대교 등의 종교가 존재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지역 사회의 문화적 풍요로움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농업이 주요 산업이었으며 상업과 무역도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중동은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중요한 무역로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상품이 오갔고 이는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기에는 카라반과 항구 도시들이 중요한 상업 중심지로 발전하였습니다. 사회 구조는 계급적으로 나뉘어 있었으며 상류층은 주로 귀족과 상인으로 구성되었고 하층민은 농민과 노동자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계급 구조는 정치적 권력과 경제적 자원 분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여성의 사회적 지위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남성 중심의 사회 구조 속에서 제한적이었습니다. 1789년의 사회적 변화는 유럽의 혁명적 움직임과 맞물려 중동에서도 점차적으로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촉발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후 아랍혁명과 같은 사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1789년에는 호주에서 여러 중요한 사건들이 발생했으며 특히 첫 번째 식민지 정착지인 시드니가 설립된 해로 주목받습니다. 아서 필립이 이끄는 제1차 범죄자 수송대가 1788년 1월 26일에 도착한 후 1789년에는 정착민들이 본격적으로 농업과 자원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정착민들은 주로 범죄자와 군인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이들은 약 700명 정도였습니다. 호주 원주민들은 이미 수천 년 동안 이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으나 유럽인의 도착으로 인해 그들의 사회와 문화는 큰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유럽인들의 정착은 원주민 사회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으며 이로 인해 원주민 인구는 급격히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사회 구조는 군사적이고 범죄자들로 구성된 초기 정착민 사회로 농업과 자원 개발이 시작되었지만 본격적인 경제 활동은 이후 몇 년 동안 점차 발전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1789년은 호주 역사에서 식민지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해였으며 인구와 사회 구조는 초기 정착민들로 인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호주 대륙의 탐험과 정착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는 후속 세대의 경제적, 사회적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789년은 뉴질랜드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해로 유럽인들의 탐험과 식민지 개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뉴질랜드는 주로 마오리족이 거주하고 있었으며 그들의 사회 구조와 문화가 중심이었습니다. 1789년에는 특히 유럽 탐험가들이 뉴질랜드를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해에 제임스 쿡 선장이 뉴질랜드의 북섬과 남섬을 탐험하면서 유럽과의 접촉이 증가했습니다. 쿡의 탐험은 이후 유럽의 식민지 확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789년 당시 뉴질랜드의 인구는 약 10만 명에서 12만 명 사이로 추정되며 대부분이 마오리족이었습니다. 마오리 사회는 부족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각 부족은 고유의 언어, 문화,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농업, 어업, 사냥 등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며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오리족은 그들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문화적 가치관을 유지하고 있었으나 유럽인들과의 접촉으로 인해 점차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유럽의 무역과 기술이 마오리 사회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물품과 아이디어가 유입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유럽의 무역품, 특히 금속 도구와 무기 등이 마오리 사회에 도입되었고 이는 마오리족의 생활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시기는 뉴질랜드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이후 유럽 식민지 확장이 본격화되면서 마오리족의 삶과 문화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마오리족은 유럽인들과의 접촉을 통해 새로운 문화적 요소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이는 그들의 전통적인 사회 구조와 경제 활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1789년 러시아는 에카테리나 2세의 통치 아래에서 서구화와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으나 농노제도와 같은 사회 구조의 개혁은 여전히 미미했습니다. 농노제도는 농민들이 귀족에게 종속되어 경제적 자유가 제한된 상태에서 생활하게 했습니다. 이 시기 농민들은 대체로 농업에 종사하며 귀족들은 대규모 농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1789년은 프랑스 혁명과 같은 유럽의 정치적 변화가 러시아 사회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시점으로 이러한 외부의 변화는 러시아 내에서도 정치적 불안정성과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러시아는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주요 민족으로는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 백러시아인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발트해 국가들, 카프카스 지역, 중앙아시아 등에서 온 다양한 민족이 존재하여 복합적인 사회 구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도시 지역에서는 상업과 산업이 점차 발전하고 있었으나 여전히 농업 중심의 경제 구조가 지배적이었습니다. 1789년 아프리카의 사회상은 단순히 전통적인 부족 사회와 유럽의 식민지적 영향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이 시기 아프리카 대륙에서는 다양한 문화적, 경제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의 여러 지역에서는 상업적 교류가 활발해졌고 이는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대륙의 인구는 지역에 따라 다르게 구성되어 있었으며 북부 아프리카는 이슬람 문화의 영향을 받았고 서부 아프리카는 다양한 왕국과 제국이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말리 제국과 같은 강력한 왕국이 있었고 이들은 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했습니다. 이 시기 아프리카의 사회 구조는 복잡했으며 부족 간의 갈등뿐만 아니라 상업적 이익을 위한 동맹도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는 아프리카 대륙의 정치적 지형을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789년 인도에서 영국 동인도 회사의 영향력은 더욱 강화되었으며 이는 인도의 정치적 상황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1784년에는 영국 정부가 동인도 회사를 통제하기 위한 법안을 통과시켜 회사의 권한이 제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인도 내에서의 영국의 식민지적 지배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1789년은 프랑스 혁명이 시작된 해로 이는 전 세계적으로 정치적 변화를 촉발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인도에서도 이러한 혁명의 영향을 받아 식민지 지배에 대한 저항과 독립을 위한 움직임이 점차 고조되기 시작했습니다. 인구와 사회 구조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로 당시 인도의 농업은 주로 쌀, 밀, 면화 등의 재배에 의존하고 있었으며 이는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상업활동이 활발한 도시에서는 다양한 직업군이 존재했으며 상인, 장인, 그리고 노동자들이 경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기반은 후에 인도 독립운동의 중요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행복입니다.